가능하면 이렇게, 아니, 요놈이 이걸 걸어가면은 튈까봐.
안녕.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아, 귀촌 드림
김빠들.
송마덜, 송마덜입니다. 아, 오늘은, 아, 또 오늘은 또 아침서부터 무슨 일일까요?
오늘은
예?
여기서 여기 대문까지
예. 어, 우리 저기 저, 저 대문까지입니다.
돌을 싹 걷어내고 디딤돌로 깔끔하게 분위기 좋게 예, 작업할 겁니다.
예. 예쁘게, 예쁘게, 예쁘게 놓을 겁니다. 예, 그리고, 아, 시작하기 전에 구독!
자, 아, 예. 좋아요
알람!
꼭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꼭꼭꼭 눌러주세요. <laughs> 예, 우리 드림팀의, 예, 역시, 여기 우리 수레도.
예.
아, 예.
봐주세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데요? 오늘 들어가서 점심 준비해야 되겠네요.
어, 정신.
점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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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딱딱.
오늘 오전에 뭐 밥값 시원찮게 했는데.
우리, 뭐지?
알았어. 아유, 고물 삽니다. 아이고. <laughs> 어, 곤채 놓으니, 예, 쓸만하네. 아, 그래, 한번 또 해봐야지. 이야. 자, 이거, 한번, 어쨌으니, 올라. 빡빡 해보자. 네, 하나, 야, 야, 야. 아, 그러네. 뭐, 그, 쓸만하잖아. 한번 쓸만해. 돌하고 잔띠하고 걷고, 야, 흙을 좀 더. 칠 년 동안 키운 잔띠인데, 그물 건한 데까지는 잔띠를 조금 뻘긴 뻔한데, 까내야지. 시원이나.
나중에 디딤돌 깔고 잔디를 사이사이 가지고, 네? 가볍게 여기다가 실어놨다가 아, 디딤돌 사이에다가 아, 잔디를 아, 다시 심으면은 아, 디딤돌 주변에 잔디가 쑥쑥쑥 자라나겠죠. 잔디를 잔디를 봅니다. 아주 거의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뻥이고 구십구 퍼센트. 자, 디딤돌 셀프 시공 어, 하실 분은 어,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어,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놓고 어, 이렇게 이쪽 잔디밭 면과 어, 이쪽 보도블럭 면하고의 어떤 수평이 동일하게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중간중간 체크하는 거 잊지 마시고, 저기 아, 들어가는 현관 아, 입구까지 아, 아, 중간 지점에 디딤돌을 놓고 어, 지금 수평이 확인한 상태고, 저기 아, 들어가는 현관 아, 입구까지 아, 오늘 시공을 아, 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은 아, 이 상태에서 아, 모래 수평을 한번 잡도록 해 보겠습니다.
아직 덜 끝난 거죠? 아직? 아직 이거 묻어야 되네.
아직은 안 끝났고, 어, 이제 선행을 잡았으니 수평 잡고 옆에 흙을 좀 채우고, 어, 잔디도 좀 심고, 어, 매일매일 찾아오는 오늘은 즐거워. 안녕하세요. 귀촌 드림의 김바달입니다. 오늘은 어저께 디딤돌을 멋지게 놨으니까네 오늘은 잔디 심는 날 한번 멋있게 심어 보겠습니다. 어디 가시오?
어, 맵지 안 돼. 올라가. 아, 근데 밑바닥가 내 화분 내놨어요?
이렇게. 어?
내, 내 화분 내놨네?
아이고, 걔네들이 추운 겨울에.
응. 그러니까 요럴 때라도 잠깐 쐬야지.
그럼, 뭐, 잘했지?
아이고, 우리 밑바닥밖에 없네.
잘했지?
잘했네, 잘했어.
그럼 뭐, 점심에 맛있는 게 있어요?
아이고, 예, 예. 아, 그거? 아유, 여기 초반 가지고 되나요? 하는 거 봐서.
얘가 안 되면은 대강 할 거예요.
어호.
이거 대강, 대강 하면 지금 밥 못 먹는다. 제대로 해야지. 안 그래? 이렇게, 어, 잔띠신 데는 이런 잔돌, 뭐, 어? 이런 거는 이렇게 별도로, 어, 골라주는 게 잔띠가 자라는데, 어, 방해도 안 받고, 아, 죽을 겁니다. 이렇게 튀어나온 거는 이걸, 이게 모자리오 흙, 흙이라는데, 조금 얻어봤습니다. 예.
예, 시멘트 치는 촌부네요. 멋지네요. 이제 디딤돌도 끝이 보입니다. 여러분 축하해주세요. 다 보시다가 구독, 좋아요, 알람 눌러주세요.
아, 디딤돌, 디딤, 디딤돌 작업. 아, 말도 잘 안 되네요. <laughs> 디딤돌, 아, 작업이 끝났습니다. 아.